야호! 샤를입니다. 2023년 1월 16일 월요일 전반부 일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보자, 어제 일요일 후반부 일과를 올렸었는데 그 파티 그대로 오늘 진행할 예정이고, 하나 공지 아닌 공지 같은 걸 하자면 저는 이제 카드게임은 안 건드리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질겜러기도 하고, 심지어 이게 근데 원석이 부족할 것 같긴 한데 그 유라 뽑을 때. 근데 그래도 좀 뭔가 카드게임은 하기 싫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니 좀 그래요. 이게 카드게임이 너무 제 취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호요버스에서 이거를 잘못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TCG가 제 취향이 아니었던 관계로 좀 뭔가 아쉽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월요일임에도 일단은 저 카드게임은 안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보자, 이제 1회하고 이거 다 여기다 꼬라박을 예정이고요. 생각해보니까 지맥은 다 끝나니? 아, 지맥도 왜 끝나네요. 그래서 좋아요. 어디 한번 오늘 새롭게 시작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월요일이기 때문에 해야 할 게 몇 가지가 있죠. 그거를 좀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 이거는 하나만 녹일게요. 왜냐면은 주간 두 마리 딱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파티를 짜봅시다. 잠깐만. 물리 세팅 누구 해놨지 지금? 잠깐만요. 물리 세팅 레이저도 있네. 좋아. 레이저는 그러면 지금 세팅이, 넌 능마를 껴라. 좋아요. 레이저랑 치치를 넣어서 안전하게 클리어를 목적으로 하는 파티로,
俺が行く。
何のご用？
해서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일단 주간 보스를 빠르게 잡고 시작을 할게요. 오늘 잠깐 농래가 몇 개 있지? 하나지 이거. 그죠? 농래를 바로 소모할 이유는 없죠. 제가 지금 일단은 동래 하나밖에 안 쌓였기 때문에 그다지 타격이 없고요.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스카를 잡을 건데 <clears throat> 스카무라를 잡고 그 다음에 야타 잡고 나서 하나를 뭘 잡을지가 고민이 되지만 지금은 일단 60밖에 없기 때문에 스카 잡고 야타 잡으면 된다. 그리고 1쾌하고 오늘 아침 일과는 그거 해야 되네. 주민의뢰랑 토벌의뢰 해야 되기 때문에 까먹지 않으면 하겠습니다. 근데 까먹으면 어쩔 수 없죠. 저도 까먹고 싶진 않네요.
律令直。
아, 젠장할 놈아. 방어력 깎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더럽게 안 맞네 정말. 하나 둘 셋. 알어, 그거 단말기 보충하는 거. 아, 쉣. 아! 이거 해야겠다. 야.
君は居場所を失う。
노노노노노노노. 호. 찍고 하고 하나 둘 셋 먹고 가서 또 바람이요? 자, 헛? 그럼 대충 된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둘 셋 또려 헛. 자, 아니, 레이저가 지나갈 거고요. 아하하! <laughs> 날로 먹으려 했더니 실패.
もっと早く。
얘로 쳐도 끝나겠다 야. 그렇죠? 건너뛰고요. 찰칵?
丸見えね。
아,
七曜のもと生きながらえるのは僕だけだ。
그렇구나. 살짝 더 커지기 때문에 대충 해주고요. 에너지 3개 먹으면 딱 준비가 됩니다.
諸行無常。
이게 원래 한 대 맞는 패턴이었는데 한 대 맞는 게 사라졌더라고요. 이게 원래 고정으로 맞는 거였는데. 아야. <laughs> 아, 이게 레이저가 막네. 레이저가 아니라 뭐냐, 핵탄이 날 막네. 좋아요.
手をつなぎましょう。
후후! 아와! <laughs> 하나 더. 헛.
そんな。
아야, 쏘면 된다. 좋아. 두 대 맞춰야 아마 그 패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회복을 빠르게 하고요. 아, 그럼 이거 나이다로 패턴을 깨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GG2가 쿨일 거고 들어가면은 아이고 가고 T 눌러놓고 잠깐만 발사 됐다. 자, 이제 그 패턴 사람을 죽이는데 아주 혈안이 돼있는 친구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하고 잠깐만 통, 통, 통 안되네. 통, 통, 통. 아야,
はい。よ。
나이다가 작은 게 문제지. 사실
さか。
깨는 데는 나름 정평이 나 있고요. 아마 이쯤 되면은 슬슬 떨어질 텐데 그냥 이거 맞추면 되고요. 씨앗 T 무지선당 사해주면 알아서 되고요. 잡지 이 아이들 하나 둘 셋 착 긁고
呪言。
生成ルペン。
뒤로 온 다음에 아니 바꾸라고 궁 하나 둘 셋 한 번 더
有限なる来光。直、律令、呪言。
覚えるわよ。
긁어주고 치면 끝납니다. 그래요. 살짝 틈이 남아있었는데 뭐 그래도 끌긴 했네요. 다행히. 대충 이러면 클리어가 되고 다음은 야타인데 야타는 좀 고민? 그 좀 걱정이 되네요. <clears throat> 잘 될지 걱정이 되는데 일단 잠깐만, 지금 그러면은 꼭두각시 줄 두 개가 생겼을 거고, 그죠? 이거를 할지 아니면 렐레에다가 박을지 이게 필요하거든요. 얘도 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 나이다가 워낙에 지금 제 취향으로 잘 나와가지고 아마 궁극기에도 크라운을 씌워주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이제 제가 그걸 자주 사용하느냐 그건 좀 별개인데 아무튼 필요할 땐 자주 사용하니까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laughs> 자, 그러면은 속성이 아주 인상적으로 나왔네요. 들어갑시다. 야타를 과연 잘 깰 수 있을지. 레이저로 가니까 이상하게 많이 죽더라고요, 여기는.
자, 쿵, 쿵. 인간 주제 선을 넘지 마라. 들어갑시다. 하나, 둘, 셋. 이 깔고 레이저 딜 시작합니다. 아, 미안해, 잘못했어. 하나. 이쪽으로 피해주고요. 맞끌 거고요. 아마 그래도. 다이진의 혼명와 시즈마라노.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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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크게 한번 둥. 지금 직진. 이마코소 스베테노 엔사오 하라오 토키나리.
怨嗟を払う時なり。
둥, 둥. 다음. 으아! 이제 물방울 돌아다닐 거고.
諸行無常。
나이다 궁, 나이다 이.
法則を変えましょう。
잠깐만. 피하고. 노섹츠조쿠 하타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닥꽝. 다음.
この地が
기사마라노 하카바토나루. 이게 이제 저를 많이 죽이는 패턴이 되어버렸는데 좀 방심하다가 죽게 생겼거든요, 여러분.
しかとその身に受けるがよい。
痛くしちゃ
하나, 둘, 셋 깔아주고 이 깔고 평타 조금 치다가 각을 봐요. 지금이네요. 갑시다. <clears throat> 레이저가 죽더라도 지금은 딜을 합니다. 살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살아요. 살짝 도망갑니다. 나올 때까지. 그리고 나히다. 찰칵! 마무리.
我は
기에노 화이팅. 뭐 생각보다 깔끔하게 잡았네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아쉽게도 원충은 잘 나왔는데 그 부업이 조금 아쉽네요. 좋아요. 레이저가 뒤지기 직전이었고요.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 바로 1퀘를 가면 될 것 같고, 근데 1퀘를 가기 전에 일단 좀 회복을 합시다. 귀찮잖아요, 솔직히. 피가 반피 이상 빠져있으면 호두가 아닌 이상은, 네, 굉장히 귀찮은 일을 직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빨리 회복을 하고 1퀘를 들어가도록 합시다. 도둑질, 안전운송, 첨벙첨벙, 좋은 징조?
좋은 징조가 굉장히 귀찮은 퀘스트인데 이거부터 빨리 진행합시다. <clears throat> 빨리 넘길 거니까 요약을 하자면 일단 어떤 남자 NPC가 퀘스트를 시작을 하고요. 그 남자 NPC가 주는 퀘스트가 이제 내가 누구랑 사귀려고 고백을 할 건데 이게 아무래도 좋은 징조가 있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느냐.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한 징조를 좀 찾아주지 않겠냐 해가지고 퀘스트가 시작이 되는데요. 애정운의 암시라는 게 근데 이게 원래 미신 속에서도 좀 정해져 있는 레퍼토리가 있을 텐데 제가 그걸 잘 몰라요. 해서 뭐 퀘스트 히든 조건이 있다 하면은 뭐 그래요. 알아서 하시고요. 낙엽더미 그냥 가면 되나 이제? 하나 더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저기는 워프로 가는 게 더 빠릅니다. 여기가 아마도 아, 열로 가는 게 아닐 텐데 일단 열로 가볼게요. 그러네요. 여기로 가는 게 확실히 아니었고요. 그럼 뭐 돌아가야지 뭐. 그나저나 레이저를 생각보다 자주 쓰는데 요즘에. 잠깐만요. 레이저를 생각보다 자주 쓰고 있는데 레이저 90을 찍어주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한 의미에서 이게 좀 고민이 됩니다. 귀찮거든요 솔직히. 하루에 40씩 들어가기도 하고. 꺼져! 죽어 하나는 그냥 <laughs> 과연 이러면 뭐가 바뀔까? 좋아. 뭔가 바뀌었네요. 지금까지는 이거를 한 번도 건드려 본 적이 없는데 지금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업적에 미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 일단 진행이 안 되잖아 저거. 참 안타깝고요. 뭔가 바뀌는 지문이 있나 봅시다. 아, 불태울걸 그것도. 까비.
까비, 그것도 낙엽도 좀 태워볼 걸 그랬다. 그래요. 생각해보니까 태울 수 있었는데 안 태우고 그냥 했네요, 그것도. 근데 리월 온 김에 좀 이거를 해볼까나? 주민의뢰. 아규, 한봉, 장씨. 철광 20개 들어가네요, 오늘. 철광이 있으려나? 철광이 있을라나? 기억이 잘... 아, 여기 아니지. 여기지. 그래. 철광이 많네요. 좋아요. 철광 왜 이렇게 많이 모아놨지? 귀찮아서 많이 모았나 보지 뭐. 자, 그리고 아규 간 다음에 1퀘를 다시 합시다. 첨벙첨벙 가고 마지막으로 저기 산장 근처로 가서 산장에서 한봉을 만나고 오늘을 마무리하면 되려나? 토벌해야죠, 토벌. 오늘 토벌은 어디로 갈까? <clears throat> 오늘의 토벌을 어디로 갈까나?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아, 너 말고! 어? 아, 언제 본 거구나. 아니, 근데 너 말고! <laughs> 아니, 너 말고 임마. 그래. 달콤달콤 꽃도 슬슬 부족한데, 새고기랑. 이거를 슬슬 여기저기서 채집을 해야 될 것 같단 말이죠. 잠깐만. 첨벙첨벙하고. 아이, 젠장, 그냥 가자. 여기는 저쪽으로 나가서 벽을 타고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전투가 걸리면 귀찮아요. 근데 여기 간다고 안 걸리나? 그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 나온 게 너무 오랜만이라. 자, 저기 보이는 섬이 이제 오늘의 일간 퀘스트 진행하는 곳인데, 살짝 돌아서 이렇게 진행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서 날아가면 아마 딱 맞을 거예요. 높이가 아마도. 좋아요. 대충 왔고요. 이거는 가운데부터 툭 때리고 하나, 둘, 셋 내려 찍고 얘 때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냥 패요. 예, 뭐 전 레이저니까요. <laughs> delay를 주면 애들이 맞더라고요, 가끔. 방금같이. 하나, 둘, 셋. 자, 쟤를 보고 옆으로 대쉬.
覚えたわよ。
나이다이.
再生いる。
하나, 둘, 셋.
律令呪言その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고요. 너무 신나고. 하나, 둘, 셋 하면 마무리 되겠죠. 그래요. 그러나 그리고 진행. 다음! 안전송인데 물리 세팅이니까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 갑시다. 아, 비 오네요. 뭐 어떻게든 되겠죠.
から離れろ。
예.
ついてこい。
똥! 딱! 갑시다. 자, 사실 딜이 살짝 부족했는데, 예, 괜찮겠죠. <laughs> 번개망대, 자. 천천히 걸어갑시다. 이제 그렇게 속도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스태미나를 살짝 채워주고요. 여기도 옆에서 찍어내리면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물리 세팅 해놨으니까 저거 폭탄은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 툭, 툭, 툭 때리면 될 거예요. 그러면 끝났고, <clears throat> 문제는 이제 번개가 친다는 건데, 번개가 치기 시작하면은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된단 말이죠. 살짝 가만히 서 있어 볼게요, 일단. CC 자리에 풀속성 힐러 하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직 풀속성이 힐러가 없죠? 있나? 콜레이가 힐러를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힐이 되는 장판이 아니어서 좀 안타까웠고요. 사실 근데 원신 만화 쪽 스토리만 봐도 콜레이가 힐러로 나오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상황이긴 했어요. 여튼간에 근데 좀 풀속성의 힐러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하필 그 힐러로 예정이 되어 있던 게 좀 요요도 살짝 킹리적 각심으로다가 힐러를 할 수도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게 좀 그냥 이제 좀 퓨어 딜러 이쪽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게도 요요는 그냥 뽑아놓고 어떻게 쓸지는 좀 고민을 하겠죠. 근데 일단 그건 넘어가고, 그럼 이제 힐러로 나올 만한 풀속성이 백출. 근데 백출이 어떻게 나올지는 지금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튼 풀속성의 힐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고요.
만약에 풀속성 힐러 나오면 이제 지금 이 조합에다가 치치 자리에 풀속성 힐러를 넣고 레이저 자리에는 번개 속성 딜러를 넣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얘 대가리를 찍고 하나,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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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얘를 때립니다. 상관없어요. 얘 먼저 죽이고요. 하나, 둘, 셋. 피하고요. 얘 죽이고요. 하나, 둘, 셋. 때리면 딱 타이밍 맞고요. 입국. 아, 어우, 위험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피하고 하나, 둘, 셋. 마무리. 그죠? <laughs> 레이저 1타가 너무 느려서 좀 예측해서 때렸어야 했던 좀 그런 미션이었고요. 자, 그러면 1퀘 끝났고 이제 뭐라 그러냐, 토벌을 하러 가야 되는데 수메르 토벌이나 할까나? 오늘도? 시작할 때 말씀은 드렸지만 카드게임은 안 할 거고요. 일단 수메르에서 토벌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수메르 토벌.
星とし、 無事今日の依頼。
이나즈마는 이상하게 번개 속성에 좀 견제가 들어오는 터라. 사실 근데 어느 속성으로 견제가 들어와도 지금 물리가 막히면 야에랑 나히다가 딜을 하고, 번개가 막히면 레이저랑 나히다가 딜을 할 거고, 풀이 막히면 레이저랑 야에가 딜을 할 거기 때문에. 나 어디 가니 근데? <laughs> 잠깐만, 열로 가야지. 왜 내려왔니? 좋아요. 아무튼 그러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좀 견제를 받아도 상관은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레이저라고 물리에 올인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레이저가 물리딜이 빠지면 좀 많이 힘들긴 하겠죠. 일단 그래도 어떻게든 될 거라는 생각에 일단은 현상토벌 해봅니다. 바위 무효, 한순간 피해 증가, 치치 방울 힐이 좀 세게 들어가겠네요. 좋아요. 자, 조겁셋 딜이 세게 들어가는, 물론 이제 상관없고요. 사실 이점은 상관없어요. 좀 피해가 어떻게 된다 이거가 조금 문제인 거지. 아, 딱 봐도 너무 쎄한 게 나왔는데 일단 갑시다. 대쉬를 해서 가고요. 축! 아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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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하!
直 律令。
시작부터 망했어요. 너무 좋아요.
や。
よ。
방어 깎고요. 옆으로 살짝 가서 딜을 해줍니다. 레이저 궁을 쓸 필요도 없이 빨리 끝날 것 같고요. 이렇게 잘 가시고 <clears throat> 다음 워프를 해주고 컷! 자, 새로운 의뢰 <clears throat> 풀무효 나오고 말았구만. <laughs> 나오고 말았어. 풀무효가 결국 나오고 말았는데 어떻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는 제가 말씀을 아까 드렸기 때문에 그냥 직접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든 돌아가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세팅으로 살짝 이렇게 갔어. 여기서부터 날면 딱 되겠죠? 자, 가운데 있는 놈 대가리를 찍고 나히다 2, 미코 2, 2, 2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대가리를 찍고 첫!
痛くしちゃうか。
하나, 둘, 셋.
呪言、律令、呪言。
いけ、うん。もっとはい。
아, 내려오시고 이 자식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 자식아. 아이, 뭐 때리기가 이렇게 힘드니? 이렇게 날라가냐? 기분 탓인가? 자, 그렇게 날라가면 내가 또 어쩔 수가 없긴 합니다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된다. 예. 나히다 딜이 세다고는 하지만 나히다 딜이 없어진다고 해서 내 파티의 딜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방금 그러면 나히다는 왜 쓰셨나요? 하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풀원소를 묻혀야 좀 야외의 딜이 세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풀원소를 묻히는 역할로 이렇게 나히다 2를 사용했던 거고요. 잠깐 이쪽으로 좀 날고, 아, 걸렸네요. 그냥 이쪽으로 갑시다. 자, 이거는 여기서 사진을 찍어주고 야이미코 2,
全部丸見えね。
直、呪言。
2, 2, 치치 2를 쓰고 레이저로 바꾸고 툭 2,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
体勢 入れて。へい。
대충 이런 식으로 됩니다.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이러면 토벌도 다 했고 일퀘도 다 했고, 뭐 이번 주에 할 게 기행도 지금 꺼져 있기 때문에 주간 보스는 뭐 후반부 일과에 잡던지 아니면은 다른 날 전반부에 잡던지 하겠죠. 그래서 월요일날 한 거는 대충 다 할 거는 대충 한 거 같습니다. 전부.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깔끔하게. <clears throat> 줌아웃을 살짝 해놓고 자, 요즘에는 여기서 끄는 게 제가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샤를이었고요. 다른 날에 또 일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